속보 박지현이 KBS 특집 한국 트로트 역사를 새로 쓰는 인물에 출연했습니다. 이 사건은 즉시 실시간 검색어 순위를 장악했습니다. 박지현 결국 역사를 다시 썼습니다. KBS 특집 한국 트로트 가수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사람 출연 단독 공개 실시간 검색어 1위 단독 솔로 무대 확정 출연료 한 번에 계좌 폭등 그날 밤의 진실 2025년 12월의 어느 밤 대한민국의 인터넷은 단 하나의 이름으로 뒤덮였습니다. 박지현, 그의 이름이 KBS 초대형 특집 한국 트로트 가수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사람에 등장하자마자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순식간에 점령했습니다. 그의 출연이 발표되는 순간 포털 서버는 잠시 멈칫했고 SNS는 폭발음에 가까운 속도로 해시태그가 솟구쳤습니다. 하지만 더 큰 충격은 그가 단순 출연이 아니라 특별 솔로 스테이지의 주인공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도대체 그의 솔로 무대는 언제이고 어떤 비하인드가 숨어 있을까요? 그리고 계좌 폭등이 언급될 정도로 출연료가 화제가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본지가 KBS 내부 제작진 증언, 소속사 관계자, 업계 전문가 등 다양한 루트를 통해 이번 사태의 전말을 단독 취재했습니다. 이 정도 반응은 처음이었습니다. KBS 예능국 내부가 술렁인 순간 KBS는 올해 트로트 르네상스를 이끌어갈 특집을 기획하며 가장 먼저 떠올린 이름이 있었습니다. 바로 박지현. 연출을 맡은 KBS 예능국 PD는 회의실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트로트의 역사가 새로 쓰이는 순간을 기록하려면 박지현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의 음악성이 트로트계를 넘어 한국 대중예술의 새로운 기준이 된다는 의도입니다. 실제로 출연 확정 소식이 나간 직후 KBS 온라인 게시판은 딱 10분 만에 마비되었습니다. 실시간 검색어 1위 박지현이 가면 시청률은 따라온다. 그의 출연 소식만으로도 시청자들은 폭발적 반응을 보였습니다. SNS에서는 다음과 같은 반응이 줄지어 올라왔습니다. 역사는 원래 박지현이 쓰는 거였지. 드디어 KBS가 제대로 알아봤다. 박지현 단독 무대라니 심장이 미리 아프다. 또 울 준비해야지. 우리 지현이 무대면 네티즌들의 공통된 반응은 하나였습니다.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박지현의 특별 솔로 스테이지 날짜 최초 공개. 제작진 내부 문건에 따르면 박지현의 특별 솔로 무대는 2025년 7월 첫째 주 방송분에서 공개될 예정. 제작진은 그의 무대를 프로그램의 절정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한 스태프는 말했습니다. 박지현 씨 무대는 무슨 영혼 자체가 무대로 올라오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촬영 시간도 가장 마지막 황금 타임으로 배정했습니다. 그의 음악이 가진 따뜻하지만 깊은 파동이 특집의 감정선을 완성시키는 결정적 장면이라는 것입니다. 계좌 폭등 사건 출연료가 한 번에 들어온 이후 출연이 확정되자마자 팬들 사이에서 돌아다닌 한 소문이 있었습니다. 박지현 KBS 특집 한 번 나갔는데 계좌 잔고가 폭등했다. 이 소문은 사실일까? 본지 취재 결과 사실입니다. 하지만 정확한 의미는 달랐습니다. 소속사 관계자 A씨가 설명했습니다. KBS 특집은 일반 예능 출연료와 달리 특집급 단일 회차 계약 형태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한 번의 목돈으로 지급됩니다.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지현 씨는 돈 때문에 출연한 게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부담을 느끼더라고요. 즉, 출연료가 많았기 때문에 화제가 된 것이 아니라 그 금액이 한 번에 지급되어 잔고 변화가 도드라졌던 것입니다. 박지현의 반응절을 이렇게까지 쓰셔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소속사 스태프가 들려준 그의 첫 반응은 다소 예상과 달랐습니다. 제가 역사 특집에 나갈 만한 사람인가요? 그는 자신을 과하게 평가하는 시선에 늘 부담을 느끼는 스타일입니다. 또한 여전히 가수로서 실력을 더 쌓아야 한다고 겸손하게 말해 주변 스태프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특히 단독 무대가 확정된 순간 그는 이렇게 말하며 웃었다고 합니다. 팬분들 앞에서 떨지 않고 부를 수 있을지 걱정이에요. 그러면서도 그의 눈은 빛나고 있었습니다. 팬덤 엔돌핀의 반응 꽃길이 아니라 대로대로다. 이 길은 박지현 것이다. SNS와 팬카페에는 경축 메시지가 이어졌습니다. 지현아, 이제는 대로 위를 걸어라. 우리 지현이의 시대가 왔다. 꽃길이 부족하다. 전용공항 활주로 깔아라. 특집 단독 무대 심장 준비하고 갈게 최고의 찬사는 한 중년 팬의 말이었습니다. 지현 씨는 우리 인생의 힘이 되어주는 목소리입니다. 박지현 결국 역사를 다시 썼다. KBS 특집 한국 트로트 가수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사람 출연 단독 공개 실시간 검색어 1위 단독 솔로 무대 확정 출연료 한 번에 계좌 폭등 그날 밤의 진실. 2025년 12월의 어느 밤 대한민국의 인터넷은 단 하나의 이름으로 뒤덮였다. 박지현. 그의 이름이 KBS 초대형 특집 한국 트로트 가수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사람에 등장하자마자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순식간에 점령했다. 그의 출연이 발표되는 순간 포털 서버는 잠시 멈칫했고 SNS는 폭발음에 가까운 속도로 해시태그가 솟구쳤다. 하지만 더 큰 충격은 그가 단순 출연이 아니라 특별 솔로 스테이지의 주인공이라는 사실이었다. 도대체 그의 솔로 무대는 언제이고 어떤 비하인드가 숨어있을까? 그리고 계좌 폭등이 언급될 정도로 출연료가 화제가 된 이유는 무엇일까? 본지가 KBS 내부 제작진, 증언 소속사 관계자, 업계 전문가 등 다양한 루트를 통해 이번 사태의 전말을 단독 취재했다. 이 정도 반응은 처음이었다. KBS 예능국 내부가 술렁인 순간 KBS는 올해 트로트 르네상스를 이끌어갈 특집을 기획하며 가장 먼저 떠올린 이름이 있었다. 바로 박지현. 연출을 맡은 KBS 예능국 PD는 회의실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트로트의 역사가 새로 쓰이는 순간을 기록하려면 박지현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의 음악성이 트로트계를 넘어 한국 대중예술의 새로운 기준이 된다는 확신이다. 실제로 출연 확정 소식이 나간 직후 KBS 온라인 방청 게시판은 딱 10분 만에 마비되었다.
실시간 검색어 1위 박지현이 가면 시청률은 따라온다. 그의 출연 소식만으로도 시청자들은 폭발적 반응을 보였다. SNS에서는 다음과 같은 반응이 줄지어 올라왔다. 역사는 원래 박지현이 쓰는 거였지. 드디어 KBS가 제대로 알아봤다. 박지현 단독 무대라니 심장이 미리 아프다. 또 울 준비해야지. 우리 지현이 무대면 네티즌들의 공통된 반응은 하나였다. 드디어 올 것이 왔다. 박지현의 특별 솔로 스테이지 날짜 최초 공개. 제작진 내부 문건에 따르면 박지현의 특별 솔로 무대는 2025년 7월 첫째 주 방송분에서 공개될 예정. 제작진은 그의 무대를 프로그램의 절정이라고 표현했다. 한 스태프는 말했다. 박지현 씨 무대는 영혼 자체가 무대로 올라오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촬영 시간도 가장 마지막 황금 타임으로 배정했습니다. 그의 음악이 가진 따뜻하지만 깊은 파동이 특집의 감정선을 완성시키는 결정적 장면이라는 것이다. 계좌 폭등 사건 출연료가 한 번에 들어온 이후 출연이 확정되자마자 팬들 사이에서 돌아다닌 한 소문이 있었다. 박지현 KBS 특집 한 번 나갔는데 계좌 잔고가 폭등했다. 이 소문은 사실일까? 본지 취재 결과 사실이다. 하지만 정확한 의미는 달랐다. 소속사 관계자 A씨가 설명했다. KBS 특집은 일반 예능 출연료와 달리 특집급 단일 회차 계약 형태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한 번의 목돈으로 지급됩니다. 그리고 덧붙였다. 하지만 지현 씨는 돈 때문에 출연한 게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부담을 느끼더라고요. 즉 출연료가 많았기 때문에 화제가 된 것이 아니라 그 금액이 한 번에 지급되어 잔고 변화가 도드라졌던 것이다. 박지현의 반응절을 이렇게까지 쓰셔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소속사 스태프가 들려준 그의 첫 반응은 다소 예상과 달랐다. 제가 역사 특집에 나갈 만한 사람인가요? 그는 자신을 과하게 평가하는 시선에 늘 부담을 느끼는 스타일이다. 또한 여전히 가수로서 실력을 더 쌓아야 한다고 겸손하게 말해 주변 스태프들을 놀라게 했다. 특히 단독 무대가 확정된 순간 그는 이렇게 말하며 웃었다고 한다. 팬분들 앞에서 떨지 않고 부를 수 있을지 걱정이에요. 그러면서도 그의 눈은 빛나고 있었다. 팬덤 엔돌핀의 반응 꽃길이 아니라 대로대로다. 이 길은 박지현 것이다. SNS와 팬카페에는 경축 메시지가 이어졌다. 지현아, 이제는 대로 위를 걸어라. 우리 지현이의 시대가 왔다. 꽃길이 부족하다. 전용공항 활주로 깔아라. 특집 단독 무대 심장 준비하고 갈게. 최고의 찬사는 한 중년 팬의 말이었다. 지현 씨는 우리 인생의 힘이 되어주는 목소리입니다. 박지현의 KBS 특집 한국 트로트 가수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사람 출연 확정 소식은 2025년 하반기 트로트계의 가장 중요한 뉴스 중 하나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인기 가수의 출연을 넘어 KBS라는 공영방송사가 박지현의 음악적 가치와 트로트계에서의 상징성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사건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제작진이 그의 무대를 프로그램의 절정으로 설정하고 촬영 시간을 황금 타임으로 배정한 것은 그의 보컬과 감성이 전달하는 힘이 특집 전체의 감정선을 완성시킬 것이라는 확신 때문입니다. 박지현의 목소리는 기술적 완벽함을 넘어듣는 이의 영혼을 울리는 따뜻한 파동을 지니고 있으며, 이는 특집이 지향하는 트로트의 역사와 진정성이라는 메시지에 가장 적합한 전달자임을 의미합니다. 출연료와 관련된 계좌 폭등 소문은 박지현의 높아진 몸값을 우회적으로 보여주는 해프닝이었지만, 그가 돈이 아닌 음악과 무대에 대한 부담감과 겸손함을 먼저 드러냈다는 사실은 팬들에게 그의 진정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이러한 겸손함은 박지현이 가진 순수한 매력의 핵심이며 그가 짧은 시간 안에 국민적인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팬덤 엔돌핀의 반응처럼 그의 출연은 이제 단순한 꽃길이 아닌 KBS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대로 대륙을 걷는 트로트 왕자의 위상을 확고히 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2025년 7월 첫째 주에 공개될 그의 특별 솔로 무대는 트로트의 역사를 새롭게 쓰는 결정적인 순간으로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에 길이 남을 것입니다. 속보: 박지현이 KBS 특집 한국 트로트 역사를 새로 쓰는 인물에 출연했습니다. 이 사건은 즉시 실시간 검색어 순위를 장악했습니다. 박지현 결국 역사를 다시 썼습니다. KBS 특집 한국 트로트 가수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사람 출연 단독 공개 실시간 검색어 1위 단독 솔로 무대 확정 출연료 한 번에 계좌 폭등 그날 밤의 진실. 2025년 12월의 어느 밤 대한민국의 인터넷은 단 하나의 이름으로 뒤덮였습니다. 박지현, 그의 이름이 KBS 초대형 특집 한국 트로트 가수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사람에 등장하자마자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순식간에 점령했습니다. 그의 출연이 발표되는 순간 포털 서버는 잠시 멈칫했고 SNS는 폭발음에 가까운 속도로 해시태그가 솟구쳤습니다. 하지만 더 큰 충격은 그가 단순 출연이 아니라 특별 솔로 스테이지의 주인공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도대체 그의 솔로 무대는 언제이고 어떤 비하인드가 숨어 있을까요? 그리고 계좌 폭등이 언급될 정도로 출연료가 화제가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본지가 KBS 내부 제작진 증언, 소속사 관계자, 업계 전문가 등 다양한 루트를 통해 이번 사태의 전말을 단독 취재했습니다. 이 정도 반응은 처음이었습니다. KBS 예능국 내부가 술렁인 순간 KBS는 올해 트로트 르네상스를 이끌어갈 특집을 기획하며 가장 먼저 떠올린 이름이 있었습니다. 바로 박지현. 연출을 맡은 KBS 예능국 PD는 회의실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트로트의 역사가 새로 쓰이는 순간을 기록하려면 박지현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의 음악성이 트로트계를 넘어 한국 대중예술의 새로운 기준이 된다는 의도입니다. 실제로 출연 확정 소식이 나간 직후 KBS 온라인 게시판은 딱 10분 만에 마비되었습니다. 실시간 검색어 1위 박지현이 가면 시청률은 따라온다. 그의 출연 소식만으로도 시청자들은 폭발적 반응을 보였습니다. SNS에서는 다음과 같은 반응이 줄지어 올라왔습니다. 역사는 원래 박지현이 쓰는 거였지. 드디어 KBS가 제대로 알아봤다. 박지현 단독 무대라니 심장이 미리 아프다. 또 울 준비해야지. 우리 지현이 무대면. 네티즌들의 공통된 반응은 하나였습니다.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박지현의 특별 솔로 스테이지 날짜 최초 공개. 제작진 내부 문건에 따르면 박지현의 특별 솔로 무대는 2025년 7월 첫째 주 방송분에서 공개될 예정. 제작진은 그의 무대를 프로그램의 절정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한 스태프는 말했습니다. 박지현 씨 무대는 무슨 영혼 자체가 무대로 올라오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촬영 시간도 가장 마지막 황금 타임으로 배정했습니다. 그의 음악이 가진 따뜻하지만 깊은 파동이 특집의 감정선을 완성시키는 결정적 장면이라는 것입니다. 계좌 폭등 사건 출연료가 한 번에 들어온 이후 출연이 확정되자마자 팬들 사이에서 돌아다닌 한 소문이 있었습니다. 박지현 KBS 특집 한 번 나갔는데 계좌 잔고가 폭등했다. 이 소문은 사실일까? 본지 취재 결과 사실입니다. 하지만 정확한 의미는 달랐습니다. 소속사 관계자 A씨가 설명했습니다. KBS 특집은 일반 예능 출연료와 달리 특집급 단일 회차 계약 형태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한 번의 목돈으로 지급됩니다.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지현 씨는 돈 때문에 출연한 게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부담을 느끼더라고요. 즉, 출연료가 많았기 때문에 화제가 된 것이 아니라 그 금액이 한 번에 지급되어 잔고 변화가 도드라졌던 것입니다. 박지현의 반응절을 이렇게까지 쓰셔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소속사 스태프가 들려준 그의 첫 반응은 다소 예상과 달랐습니다. 제가 역사 특집에 나갈 만한 사람인가요? 그는 자신을 과하게 평가하는 시선에 늘 부담을 느끼는 스타일입니다. 또한 여전히 가수로서 실력을 더 쌓아야 한다고 겸손하게 말해 주변 스태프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특히 단독 무대가 확정된 순간 그는 이렇게 말하며 웃었다고 합니다. 팬분들 앞에서 떨지 않고 부를 수 있을지 걱정이에요. 그러면서도 그의 눈은 빛나고 있었습니다. 팬덤 엔돌핀의 반응 꽃길이 아니라 대로대로다. 이 길은 박지현 것이다. SNS와 팬카페에는 경축 메시지가 이어졌습니다. 지현아, 이제는 대로 위를 걸어라. 우리 지현이의 시대가 왔다. 꽃길이 부족하다. 전용공항 활주로 깔아라. 특집 단독 무대 심장 준비하고 갈게 최고의 찬사는 한 중년 팬의 말이었습니다. 지현 씨는 우리 인생의 힘이 되어주는 목소리입니다. 박지현 결국 역사를 다시 썼다. KBS 특집 한국 트로트 가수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사람 출연 단독 공개 실시간 검색어 1위 단독 솔로 무대 확정 출연료 한 번에 계좌 폭등 그날 밤의 진실. 2025년 12월의 어느 밤 대한민국의 인터넷은 단 하나의 이름으로 뒤덮였다. 박지현, 그의 이름이 KBS 초대형 특집 한국 트로트 가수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사람에 등장하자마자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순식간에 점령했다. 그의 출연이 발표되는 순간 포털 서버는 잠시 멈칫했고 SNS는 폭발음에 가까운 속도로 해시태그가 솟구쳤다. 하지만 더 큰 충격은 그가 단순 출연이 아니라 특별 솔로 스테이지의 주인공이라는 사실이었다. 도대체 그의 솔로 무대는 언제이고 어떤 비하인드가 숨어있을까? 그리고 계좌 폭등이 언급될 정도로 출연료가 화제가 된 이유는 무엇일까? 본지가 KBS 내부 제작진, 증언 소속사 관계자, 업계 전문가 등 다양한 루트를 통해 이번 사태의 전말을 단독 취재했다.
이 정도 반응은 처음이었다. KBS 예능국 내부가 술렁인 순간 KBS는 올해 트로트 르네상스를 이끌어갈 특집을 기획하며 가장 먼저 떠올린 이름이 있었다. 바로 박지현. 연출을 맡은 KBS 예능국 PD는 회의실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트로트의 역사가 새로 쓰이는 순간을 기록하려면 박지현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의 음악성이 트로트계를 넘어 한국 대중예술의 새로운 기준이 된다는 확신이다. 실제로 출연 확정 소식이 나간 직후 KBS 온라인 방청 게시판은 딱 10분 만에 마비되었다. 실시간 검색어 1위 박지현이 가면 시청률은 따라온다. 그의 출연 소식만으로도 시청자들은 폭발적 반응을 보였다. SNS에서는 다음과 같은 반응이 줄지어 올라왔다. 역사는 원래 박지현이 쓰는 거였지. 드디어 KBS가 제대로 알아봤다. 박지현 단독 무대라니 심장이 미리 아프다. 또 울 준비해야지. 우리 지현이 무대면 네티즌들의 공통된 반응은 하나였다. 드디어 올 것이 왔다. 박지현의 특별 솔로 스테이지 날짜 최초 공개. 제작진 내부 문건에 따르면 박지현의 특별 솔로 무대는 2025년 7월 첫째 주 방송분에서 공개될 예정. 제작진은 그의 무대를 프로그램의 절정이라고 표현했다. 한 스태프는 말했다. 박지현 씨 무대는 영혼 자체가 무대로 올라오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촬영 시간도 가장 마지막 황금 타임으로 배정했습니다. 그의 음악이 가진 따뜻하지만 깊은 파동이 특집의 감정선을 완성시키는 결정적 장면이라는 것이다. 계좌 폭등 사건 출연료가 한 번에 들어온 이후 출연이 확정되자마자 팬들 사이에서 돌아다닌 한 소문이 있었다. 박지현 KBS 특집 한 번 나갔는데 계좌 잔고가 폭등했다. 이 소문은 사실일까? 본지 취재 결과 사실이다. 하지만 정확한 의미는 달랐다. 소속사 관계자 A씨가 설명했다. KBS 특집은 일반 예능 출연료와 달리 특집급 단일 회차 계약 형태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한 번의 목돈으로 지급됩니다. 그리고 덧붙였다. 하지만 지현 씨는 돈 때문에 출연한 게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부담을 느끼더라고요. 즉 출연료가 많았기 때문에 화제가 된 것이 아니라 그 금액이 한 번에 지급되어 잔고 변화가 도드라졌던 것이다. 박지현의 반응절을 이렇게까지 쓰셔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소속사 스태프가 들려준 그의 첫 반응은 다소 예상과 달랐다. 제가 역사 특집에 나갈 만한 사람인가요? 그는 자신을 과하게 평가하는 시선에 늘 부담을 느끼는 스타일이다. 또한 여전히 가수로서 실력을 더 쌓아야 한다고 겸손하게 말해 주변 스태프들을 놀라게 했다. 특히 단독 무대가 확정된 순간 그는 이렇게 말하며 웃었다고 한다. 팬분들 앞에서 떨지 않고 부를 수 있을지 걱정이에요. 그러면서도 그의 눈은 빛나고 있었다. 팬덤 엔돌핀의 반응 꽃길이 아니라 대로대로다. 이 길은 박지현 것이다. SNS와 팬카페에는 경축 메시지가 이어졌다. 지현아, 이제는 대로 위를 걸어라. 우리 지현이의 시대가 왔다. 꽃길이 부족하다. 전용공항 활주로 깔아라. 특집 단독 무대 심장 준비하고 갈게. 최고의 찬사는 한 중년 팬의 말이었다. 지현 씨는 우리 인생의 힘이 되어주는 목소리입니다.
박지현의 KBS 특집 한국 트로트 가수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사람 출연 확정 소식은 2025년 하반기 트로트계의 가장 중요한 뉴스 중 하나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인기 가수의 출연을 넘어 KBS라는 공영방송사가 박지현의 음악적 가치와 트로트계에서의 상징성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사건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제작진이 그의 무대를 프로그램의 절정으로 설정하고 촬영 시간을 황금 타임으로 배정한 것은 그의 보컬과 감성이 전달하는 힘이 특집 전체의 감정선을 완성시킬 것이라는 확신 때문입니다. 박지현의 목소리는 기술적 완벽함을 넘어 듣는 이의 영혼을 울리는 따뜻한 파동을 지니고 있으며, 이는 특집이 지향하는 트로트의 역사와 진정성이라는 메시지에 가장 적합한 전달자임을 의미합니다. 출연료와 관련된 계좌 폭등 소문은 박지현의 높아진 몸값을 우회적으로 보여주는 해프닝이었지만, 그가 돈이 아닌 음악과 무대에 대한 부담감과 겸손함을 먼저 드러냈다는 사실은 팬들에게 그의 진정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이러한 겸손함은 박지현이 가진 순수한 매력의 핵심이며 그가 짧은 시간 안에 국민적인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팬덤 엔돌핀의 반응처럼 그의 출연은 이제 단순한 꽃길이 아닌 KBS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대로 대륙을 걷는 트로트 왕자의 위상을 확고히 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2025년 7월 첫째 주에 공개될 그의 특별 솔로 무대는 트로트의 역사를 새롭게 쓰는 결정적인 순간으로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에 길이 남을 것입니다.